주일 오후 버스킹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일 오후 대구 시내 동성로에서 대백 구대백 앞에서입니다. 우리 주 예수 이름을 높이고 복음의 말씀을 전합니다. 짧은 시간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가 되겠습니다. 그 장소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함께 주셔서 그곳을 지나가는 많은 젊은이들, 대구 시민들이 예수 이름을 듣고 그 복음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의 겨자씨처럼 그들을 구원하는 말씀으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대구의 거룩한 변화를 위해서 함께 하실 분들은 동성로 주일 오후 4시에 와서 함께 우리 예수님을 찬양하고 기도로 또 함께함으로 해주시기를 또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